안녕하세요. 오령입니다. 사주학 첫걸음 두 번째 시간, 만물에는음양이있다라는 걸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어, 모든 게 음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음양, 이 사주학 공부를 하면서 음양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어떤 사물을 보든지 어떤 사람을 보든지 동물을 보든지 자연을 보든지 이 음양을 구분하고, 또 음양이 강하다 약하다, 어, 음기운이 어느 정도 강한지 양기운이 어느 정도 강한지 이런 거를 잘 가늠한 사람이 사주학에 상당히 깊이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어, 음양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둠과 밝음. 어두운 것은 음이요, 밝음은 양입니다. 또 차가움과 따뜻함. 차가운 것은 음이요, 따뜻한 것은 양입니다. 또 좁음과 넓음. 좁은 것은 음이요, 넓은 것은 양입니다. 낮음과 높음. 낮은 것은 음이요, 높은 것은 양이라는 얘기죠. 또 약함과 강함. 약한 것은 음이요, 강한 것은 양이라는 얘기죠. 또 여자와 남자. 여자는 음이요, 남자는 양이다. 또 밤과 낮. 밤은 음이요, 낮은 양이라. 또 작은과 큰 것. 작은 것은 음이요, 큰 것은 양이다. 이 외에도 음양이라는 게 무수하다는 얘기죠. 보이는 것은 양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음이다. 또 어, 볼록한 거는 양이요, 오목한 거는 음이다. 이런 거. 음양, 대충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내용을 가지고 모든 사물이나 자연, 그 다음에 사람들을 보고 음양을 구분하는 그런 그 습관과 어, 항상 촉을 세우셔야 된다는 얘기죠. 또 더 깊이 들어가면은 이 음양이 강하냐 약하냐, 음기운이 강하냐 양기운이 어느 정도 강하냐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여자로 치자는 얘기예요. 여자는 음인데 여자가 아주 남자같이 좀 괄괄한 성격이 있고 터프한 여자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음이지만은 양기운이 음, 음기운이 강한 게 아니라 음 중에서도 좀 음기운이 약하고 양기운에 가깝다는 얘기예요. 또 남자가 또 터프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색시같이, 색시같이 어, 좀 소심하고 약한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그러한 기운을 잘, 음양의 기운이 강한지 약한지를 잘 감지하는 사람이 어, 사주학의 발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물이나 사람, 그 다음에 자연을 볼 때 음양을 잘 구분하고, 그 다음에 그 음기운이 강한지 양기운이 어느 정도 강한지를 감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셨죠? 자, 다음 음과 양은 홀로 존재하지 못합니다. 세상을 보면은, 우리 만물을 보면은 모든 게 음과 양이 공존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만 어느 곳에서는 음기운이 강하고 어떤 곳에서는 양기운이 강하고 이런 차이점은 있지만은 공존한다는 얘기죠. 어두움이 있기 때문에 밝음이 있고 밝음이 있기 때문에 어둠이 있는 이치와 같이, 또 낮은 것이 있기 때문에 높음이 있는 것이고 높은 것이 있기 때문에 낮음이 있다는 얘기죠. 여자가 있기에 나, 여, 남자가 있고 남자가 있기에 여자가 있는 거고, 넓음이 있기 때문에 좁음이 있고 좁음이 있기 때문에 넓음이 있다는 얘기예요. 상대적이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어두우면은 얼마 정도 어두운지, 밝으면은 얼마든지 밝은지, 낮으면은 얼마, 얼마 정도 낮은지, 높으면 어느 정도 높은지, 이런 가늠하는 어, 훈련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아셨죠? 그래서 음양은 항상 홀로 존재하지 않고 공존한다는 얘기예요. 차이점은 있지만, 어, 음과 양이 많고, 어, 강하고 약함의 차이는 있지만 항상 공존한다는 얘기죠. 다음으로 음과 양은 서로 견제하고 보완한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아, 너무 어두우면은 밝음으로 견제하고 보완한다. 너무 밝으면은 어둠으로 견제하고 보완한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저녁에, 저녁에 집에 막 돌았다는 얘기예요. 혼자 사는 사람이. 그러면은 들어오면 캄캄하다는 얘기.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불을 켠다는 얘기죠. 어두우면 밝음으로써 이렇게 보완을 해준다는 얘기죠. 또 태양이 너무 내리쬐는 밝은다는 얘기예요. 이럴 때 사람들이 선글라스를 많이 쓰죠. 이거는 어둠을, 그 밝음을 갖다가 적당하게 안경으로서, 어, 선글라스로 보완을 한다는 얘기죠. 또 너무 좁으면은 넓혀줘야 되고, 너무 넓으면은 좀 좁혀줘야 된다는 얘기죠. 불편하니까. 또 너무 강하면은 좀 부드러움을 심어줘야 되고, 너무 또 약하면은 어느 정도 강하게 좀 견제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또 추우면 따뜻하게, 따뜻하, 너무 더우면은 차가움으로 이렇게 보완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세상 이치가 자연이 돌아가고 세상이 돌아간다는 게 그런 이치 아니에요. 음양이 서로 이렇게 균형을 이루려고 노력을 한다는 얘기죠. 이런 균형이 안 맞으면은 어, 균형이 무너져서 어떤 흉한 일이 벌어지고, 자꾸 자연현상에서도 지진이라든가 화산이 폭발한다든가 이게 전부 음양이 예, 조화가 깨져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너무 어두운 데만 있어 버린다든가 그러면은 사람이 우울해지고, 또 너무 밝은 데 있다 보면은 어, 일사병에 걸린다든가, 또 눈이 시력이 약해진다든가, 그러니까 선글라스를 쓰고, 이런 음양이 서로 항상 공존하지만은 이 균형이 안 맞게 되면은, 바란스가 안 맞게 되면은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서로 견제하고 보완해 나가는 게 음양입니다. 그래서 사주 공부를 하면서 이 음양 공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양, 어떤 사물이라든가 사람, 자연을 보면서 음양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가를 줄 알아야 되고, 또 음양이 구분됐다 하더라도 음기운이 어느 정도 강한지 양기운이 어느 정도 강한지 그 어, 강함과 약함을 감지하는 촉을 항상 세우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음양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양. 그래서 오늘부터 공부를 시작하셨으니까 주변에 어떤 사물을 보든지 음양을 구분하는 그런 어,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어떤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음기운이 강한지 양기운이 강한지, 또 양기운은 어느 정도 강한지, 이런 거를 감지를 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음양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